자, 오늘은 발렌타인데이와 동시에 Winterlicious를 맞아서 오랜만에 외식을 해보려고 집에서 나왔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Winterlicious에 대해서 소개를 하자면 Winterlicious를 합친 언어로 캐나다 토론토에서 매년 열리는 음식 축제입니다. 여름에 열리는 Summerlicious이고 겨울에 열리는 Winterlicious가 있죠. 약 2주 정도의 기간 동안 일반 가격보다 할인된 가격으로 한정판 저녁 식사 메뉴를 제공합니다. 2003년 사스 전염병에 이은 요식업 쇠퇴로부터 토론토를 회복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처음 진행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행사는 시의 특별 행사 부서에서 운영하며 시에서 참여할 수 있는 식당을 직접 선정한다고 합니다. 특정 가격 기준, 청결한 건강 점검 기록, 유명한 토론토 식당 가이드의 좋은 리뷰를 포함하여 선정되기 위한 철저한 규칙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치열한 경쟁에도 불구하고 이 행사는 정기적으로 사람들로부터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로는 음식의 양이 적고 낮은 품질의 식재료를 사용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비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인기 있는 행사로 남아있으며 토론토에서 이색적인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모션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저희가 가고 있는 곳은 토론토의 백종원이라고 불리우는 피터 올리버와 마이클 보나치니가 운영하는 올리버 앤 보나치니 레스토랑의 체인 중 하나인 프렌치 레스토랑입니다. 발음하기 어려운 aubergedupommier 구글 리뷰가 1300개에 달하며 5점 만점에 4.5점의 별점을 받은 middle high급 레스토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짠!
아니, 밥 먹으면 먹자. 안 먹. Yeah. Yeah, thank you. 네.
Oh, thank you. Can we get more what butter, please?
Butter? Yeah, sure.
Yes.
And would you like some more bread?
Bread? More?
No, that.
Just butter.
No, we're good. Yes, just butter, please.
찍었어?
됐어.
네.
어때?
음.
뭐지, 이 단무지는?
Thank you very much.
Yeah, no problem.
Enjoy the rest of your evening.
You too. Take it.
190?
2불.
2불? Tax가 몇이야?
Tax랑 팁이랑 해서. Thank you.
다음에 만나요. 안녕.